안녕하세요. 오비똥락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소통 없는 청와대 청원 게시판입니다. 다음은 기사 내용인데요. 서울고등법원은 지난 12월 20일 19살 남자 김모 씨의 성폭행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1심을 뒤집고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1심에서는 피해자가 사건 직후 웃음을 보이거나 가해자와 손을 잡고 있었던 점 등을 토대로 성폭행이 아니라고 봤습니다. 하지만 2심은 피해자가 그런 태도를 보였다고 해서 성폭행 직후의 행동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아니다 라면서 피해자의 진술이 일관돼 유죄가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2심 재판부는 성폭력 사건 판단은 사건이 발생한 맥락을 고려하는 성인지 감수성이 필요하다면서 피해자 진술을 가볍게 배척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피해자 진술은 가볍게 배척해서는 안 된다면서 무고를 당한 남자의 말은 가볍게 배척을 했네요. 성폭력 사건이라는 게 피해를 입은 다음에 그 가해자하고 손잡고 웃으면서 다니고 이럴 정도로 가벼운 건가 봅니다. 문제는 이런 판결이 유행처럼 고등법원이나 대법원 등에 퍼지고 있다는 건데요. 그동안 경찰, 검찰만 정권의 개소리를 도맡아 들었는데 이제는 법원까지 정권에 충실한 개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이수역 폭행 사건, 곰탕집 성추행 재판을 우리는 아직 기억하는데요. 다른 이슈에 묻혀서 점점 잊혀져 가고 있는 게 안타깝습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정리하자면 이수역 폭행 사건은 여자들의 일방적인 모욕과 성희롱, 폭행에 대해서 저항을 한 것뿐인 남자를 여자와 똑같은 가해자 취급을 하면서 경찰이 쌍방 폭행으로 처리해서 검찰에 넘긴 사건입니다. 그리고 곰탕집 사건은 아무런 증거도 없는 상태에서 남자의 손이 엉덩이에 닿았다는 여자의 말 한마디와 남자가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괘씸죄를 적용해서 6개월의 실형을 선고한 사건입니다. 아니, 죄가 없으면 없다고 해야지 그걸 있다고 하라고? 이런 사건들로 인해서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무고죄 처벌 강화 안건이 올라왔고 여기에 24만 명이 동의를 해서 정부 관계자 2명이 답변을 했는데요. 정부 측 답변자로 나온 남자 1명, 여자 1명. 이들은 답변 영상 내내 실실 웃으면서 삼권분립 원칙에 따라 법원의 판단에는 행정부의 개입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취지로 무성의한 답변을 했습니다. 아니, 삼권분립을 존중해야 되니까 정부는 사법부에 개입하면 안 된다? 이 논리라면 사법부가 조두순 같은 흉악범이나 연쇄살인범 같은 중범죄자를 무죄로 풀어줘도 정부가 한마디도 안 해야 되고 대통령이 탄핵당할 짓을 해도 사법부가 그에 대해 판단할 수 없다는 말이 됩니다. 삼권분립이란 말은 이런 뜻을 하고 있는 말이 아닌데요. 입법, 사법, 행정부가 서로 독자적인 행위를 하되 서로를 견제하고 감시하여 공정함을 추구하자는 데 그 목적이 있는 이 삼권분립이란 말을 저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정부 관계자랍시고 답변을 나오는 수준, 이따위 청원 게시판이나 만들어 놓고 국민과 소통한다고 강조하는 거 보면 똥 싸면서 날아다니는 까마귀도 웃겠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 삼권분립을 이렇게 강조하던 정부가 지금 스포츠계의 성추문 사건에는 냉큼 달려들어서 강력수사와 재발 방지를 연일 부르짖고 있는데요. 스포츠계뿐만 아니라 어떤 분야에서도 권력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폭행하거나 하는 일은 다시는 생기지 말아야 하고 당연히 강력수사, 강력처벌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남자가 피해를 받은 일에도 이렇게 나선 적이 있나요? 도대체 뭐가 삼권분립이죠? 정권의 방향과 맞춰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대는 법원까지 봐야 할 줄은 몰랐습니다. 만약 정부 정책과 다르게 정말 공정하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판결하는 판사가 있어도 정부가 삼권분립을 존중한다 이러면서 개입을 안 할까요? 아니 그 전에 여성부 산하 여성 우월주의 단체와 페미 언론, 페미 정권이 총출동해서 공정한 판결을 내린 판사를 끌어내리려고 법원 앞에서 시위를 포함한 온갖 짓을 다 할 텐데, 아니면 혹시 판사에게 당했다 이렇게 허위 미투라도 하려나요? 그런 걸 이겨내고 치우치지 않고 원칙에 입각한 판결을 내리는 판사가 앞으로 있기나 할까요? 경찰, 검찰, 사법부는 항상 정권의 개, 정권의 하수인 소리를 들어왔고 그것에 대해 야당 시절 가장 많은 비판을 한 지금의 정권에서도 이런 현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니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정권의 하수인들은 국가를 분열시키는 선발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